매일 아침 성경읽기 예레미야 오늘은 예레미야 19장에서부터 21장까지입니다. 19장 깨진 옹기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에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 드문 어귀 곁에 있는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런 말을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며 무지한 자의 피로 이곳에 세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벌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배시라 흰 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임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 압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칼에 엎드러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에 세워 땅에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 상업으로 놀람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조롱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렀어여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온기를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수 없나니 여호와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배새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배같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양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즉 도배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예레미야가 여 하와께서 자기를 보내어 예언하게 되신 도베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2 0장 예레미야와 바스훌 인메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예, 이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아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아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에 예레미아가 그 얘기를 르 여호와께서 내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미사비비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 바 너와 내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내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그이 상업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후라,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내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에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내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 사정을 아뢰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권유를 받아싸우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하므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되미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분, 불 붙는 것 같아서. 골수의 사무친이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의 두려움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천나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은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하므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임이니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죽게 아뢰싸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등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업같이 되었다면 그가 아침에는 부르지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더면 좋을 뻔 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왔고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면 나의 나를 부끄럼으로 보내는고 아니라. 이십일장 여호와께서 두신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수홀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수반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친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내가 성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애워싼 갈대아 인과 싸우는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성 가운데 모아드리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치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이성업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치군이 여기지 아니하며 공위이 여기지 아니하며 불상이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 께서 말씀 하시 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 에서, 생 명의 길 과, 사 망의 길을 두었 노라. 너 는, 이 백성 에게 전하 라하셨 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애워싼 갈대아인에게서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내린 벌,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이시니라.하시니라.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살을리니 능이 끌자가 없으리라.여호와의 말씀이니라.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오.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오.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의를 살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